안녕하세요. 요리 알려주는 남자 밍스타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쑥 인절미를 만들겠습니다. 찹쌀 오백 그램을 씻어 물기를 제거해주세요. 쑥 오백 그램은 씻어 물기를 제거해주세요. 밥솥에 찹쌀, 물 육백 밀리리터, 소금 칠 그램, 설탕 이십오 그램을 넣고 섞어주세요. 그리고 씻어두었던 쑥을 넣어주세요. 밥솥에 백미 모드로 밥을 해주세요. 쟁반에 콩고물 백오십 그램을 뿌려주세요. 밥이 다 되면 핸드블랜더로 갈아주세요. 떡 질감까지 가시면 됩니다. 콩고물 위에 만들어진 떡을 올려주세요. 그리고 잠시 식혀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떡 위에 콩고물 백오십 그램을 뿌려주세요. 콩고물이 떡에 붙을 수 있도록 눌러주세요. 그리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시면 됩니다.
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